마태복음 7장 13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은 문이다. 생명으로 인도한다 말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그 길이 좁은 문이다. 그 문이 좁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좁은 길이기 때문에 찾는 이가 적다. 이 길 걷고자 하는 사람은 많이 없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이 길이 생명길이다. 생명길은 생명이 자라가고 생명이 성장해서 생명이 이제 그 자체가 어떤 자체인가 하는 것을 완전히 드러낼 수 있는 이 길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을 두고 생명이라 말합니다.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역사가 우리에게 와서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있는 이 길인 것입니다. 이 길은 하나밖에 없다. 이 길은 좁은 길이라. 주님이 나로 인하여 사는 자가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그 길, 그 길만 사는 길이지 우리가 사는 그 길은 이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넓은 길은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이런 길이 있다, 이런 성공의 길이 있다 하고 자기대로 그 길을 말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 주권도 없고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으면서 이 길이 성공 길이다, 부요해질 수 있는 길이요, 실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이렇게 각각 주장하고 알리는 그 길이 책을 통해서 수많은 인생들이 경험과 체험한 것을 기록하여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만은 그 모든 길은 넓은 길입니다. 아무 주권 없는 인생이 무슨 주권이 있는 것처럼 이런 성공하는 그런 길이 있다 하고 우리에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알리지만은 그 이면은 악령이 인생을 그 한 인생 개인 중심으로 개인 위주로 살도록 해서 그런 경험을, 그런 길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권하시고 섭리하시는 분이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받을 수 있는 생명길은 어떤 길이냐? 좁은 길이라. 하나밖에 안 되는 좁은 길이라. 어떻게 보면 이 길은 여러 길이 아니고 한 길이기 때문에 쉽고 가기가 쉬운 그런 길인데도 이 길이 참 찾기가 어려운 길인 것처럼 이 길로 가는 사람이 적은 그런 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일생 살면서 우리에게 수많은 이 길이 있는 이 길을 보여주면서 이 길 가자고 하지만은 우리는 그 모든 길을 둘로 구별해서 살펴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앞에 닥쳐온 그 모든 일은 둘로 구별해 봐야 하는 것은 마귀는 한쪽만 보게 하고 그 한쪽에서 이런 길이 있고 저런 길이 있다 하고 여기에 여러 길이 있지 않느냐, 그 길만 보도록 이렇게 하지만은 이 물질계가 있는데 물질계만 보도록, 물질계가 있으면 영계도 있는데도 영계는 보지 못하도록 하고 물질계만 보게 만듭니다. 지금 있는 이것만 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은 그때 일은 그때 가서 보고 지금 일이 더 중요하지 않느냐 하고 지금 것만 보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것에서 반대되는, 대립되는 이런 관계를 좀 생각하고 봐야 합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있으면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 하는 것을 알고, 보이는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데서 나왔다. 그러면 보이는 것을 보고 보이지 않는 것을 찾아서 이게 무엇인가? 우리가 양면을 다 보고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지으실 때는 이 물질계는 영계를 위해서 지어놓은 곳입니다. 이 세상은 영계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앞으로 영원 무궁 세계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 실력을 준비할 수 있는 세상으로 오늘 이 물질계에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도 지금 내가 어떻게 준비하느냐 하는 데 따라 장래가 어떤 자가 될 것인가 하는 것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은 우리에게 자연계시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데 악령은 양면을 보지 못하도록 하고 한 면만 보게 해서 사람이 치우쳐서 실패하도록 이 역사하는데, 우리는 이 양면을 다 봐야 합니다. 사는 것이 있으면 죽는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니까 살고 죽는 것은 어떤 것인가? 죽으면 어떻게 되는가? 양면을 다 살펴보면서 살 때 자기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바로 찾아갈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실패와 성공을 봐야 됩니다. 실패만 봐도 그 사람은 절망의 사람이 되어서 서지 못할 사람이 되고 맙니다. 실패만 보지 말고 성공도 봐야 합니다. 성공만 보는 사람은 실패를 보지 못해서 완전히 낭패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사업을 하려고 할 때 성공만 보는 사람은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돈벌이가 되겠다. 이렇게 하면 이 업이 잘 되겠다. 이것만 보는 사람은 다 실패가 되고 맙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이 되지만은 만약에 여기에 이런 실패가 오면 어떻게 되고 저런 실패가 오면 어떻게 되는가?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길을 다 찾아 구비해야 실패가 되지 않습니다. 그 양면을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이 일을 하다가 이것이 실패가 되면 어떤 방편으로 이것을 회복시킬 것인가? 아주 적은 데서라도 그것을 미리 예비해 놓고 이렇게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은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 실패를 전혀 생각지 않고 대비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실패와 성공을 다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선한 것과 악한 것을 봐야 합니다. 선한 것은 하나님 중심 위주로 사는 것이 선이요, 악한 것은 피조물 중심 위주로 사는 것이 악한 것입니다. 이 악한 것은 어떤 결과를 맺게 되는지, 선한 것은 어떤 결과를 맺게 되는지 양면을 보고 나는 어떤 자가 되어야 되겠다. 선한 자가 될 것인지 악한 자의 길을 걸을 것인지 우리는 이것을 찾아보고 하나님이 주권자이기 때문에 나는 이 선한 길을 찾아서 가야 되겠다 하고 주님 중심을 찾아서 주님 중심으로 걸어가는 사람이 될 때 성공이 될 것입니다. 또 없어질 것과 영원히 있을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이 모든 것을 보고 아, 이거는 영원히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날마다 해가 뜨고 또 지고 뜨고 지고 하니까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하고 이렇게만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제 이것은 없어질 때가 있다. 그러면 영원한 것은 어떤 것이며 영원하지 않는 것은, 없어질 것은 어떤 것인가? 영원한 것은 영원 자존하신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 됩니다. 그러면 영원한 것이 되려고 하면 하나님과 같은 것이 되어야 영원한 것이 되고, 하나님과 다른 것이 되면 그것은 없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아, 이것이 성공이다 하고 크게 일어났어도 하나님과 완전히 대립되고 반대되는 그것이 되어져서면 이것은 조만간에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된 것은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이 모든 것을 이렇게 살펴보고 이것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보고 이것은 버리고 이것은 취하고 이렇게 걸어가야 우리가 길을 가는 사람인데 실족하지 않고 성공하는 삶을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좁은 길과 넓은 길이 있는데 좁은 길은 어떤 길이며 넓은 길은 어떤 길인가? 내가 가는 이 길은 어떤 길인가? 우리는 이것을 살펴보면서 자기의 가는 길이 성공되어질 수 있는 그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애를 써 가야 합니다. 근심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근심함으로 마음이 좋아지는 것도 있고 근심만 가지면 그 사람은 완전히 폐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쁨만 가져도 기쁨만 보고 살아도 안 됩니다. 양면을 보고 나는 여기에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 것인가 찾아봐야 됩니다. 이래서 우리가 세상 사는 것은 우리는 나그네와 행인이라 말씀한 대로 우리는 인생 길을 가는 우리입니다. 인생 길을 가는 우리인데 이 길을 잘못 들어서 그만 영원히 후회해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 성철 스님이란 그분은 아, 나는 참 인생길을 잘못 들었다. 아, 그러면 지금이라도 돌이키면 안 되느냐? 나는 지옥 간다. 나 따라오지 말아라.
또 어떤 중도 자기가 세상 떠날 때, 내가 길을 잘못 들어서, 내가 길을 잘못 들어서 그렇게 후회하면서 늦게서 예수 믿는다고 교회를 나오면서 내가 참 길을 잘못 들어서, 그 길을 잘못 드니까 영원히 인생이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 앞에 두 길이 있는 것을 알고 양면을 보고 길을 바로 선택해서 실패하지 않는 인생길을 걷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면을 가지고 생각해보고 오늘은 어떻게 살아가야 성공되는 길을 갈 것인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